안녕 친구들, 루나입니다. 오늘 제가 한자 뿌리깊은 초등 국어 한자 8급을 해볼게요. 자, 먼저 흙토를 우리 배울 겁니다. 교과 어휘를 한번 보겠습니다. 1. 토요일. 흙토, 빛날요, 날일, 일주일의 여섯 번째 날, 지점토, 종이지, 붙을점, 흙토, 종이점토, 접착제 등을 섞어 만든 찰흙. 황토는 누를 황, 흙토, 누르스름한 색의 흙. 토기, 흙으로 만든 그릇, 흙도, 그릇기, 국토, 나라국, 흙토, 한나라의 땅, 토지, 흙토, 흙토, 땅지. 사람이 살거나 농사를 짓는 땅이고요. 그럼 우리 한번 17회를 보겠습니다. 날일이라는 한자를 배워보겠습니다. 날이 일요일, 일주일의 마지막 날. 생일, 태어난 날, 일기, 그날이 있었던 일이나 생각, 느낌 같은 것을 매일 쓰는 것. 일상, 매일 반복되는 생활, 일시, 날짜와 시간, 일출, 해가 떠오르는 곳, 날일, 빛날요, 날일, 날생, 날일, 날일, 기록하기, 날일, 항상상, 날일, 대시, 해일, 날출. 임진왜란 때 이순신 장군은 반드시 나라를 지켜내겠다는 마음으로 전쟁의 상황, 자신의 기분 등을 적은 일기를 썼습니다. 그 기록은 지금까지도 보존되어 임진왜란의 연구에 중요한 자료가 되고 있습니다. 잠시만요. 제가 금도끼 은도끼라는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금도끼, 은도끼. 어느 날 산속 깊은 곳에서 아주 멋지고 큰 연못이 있었습니다. 연못 옆에서 나무를 하고 있던 나무꾼은 실수로 도끼를 물에 빠뜨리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연못에서 산신령이 금도끼를 들고 나타나는 것이다. 나타나 이것이 잠깐만요.
이것이 네 것이냐? 하지만 나무꾼은 아니옵니다. 그것은 제 도끼가 아니옵니다. 나무꾼은 자신의 것이 아니라고 답했습니다. 산신령은 그럼 이 은도끼가 네 것이냐? 나무꾼은 아닙니다. 제 것은 손잡이고 나무로 되어 있고 헌 도끼입니다. 그러자 산신령이 이번에 연못에서 낡은 도끼를 가지고 와서 보여주었습니다. 허름한 도끼를 본 나무꾼은 산신령에게 자신의 것이 맞다고 말했습니다. 욕심 부리지 않고 정직하게 사실만을 말했구나. 정말 훌륭한 인간이로구나. 나에게 이 도끼 세 자루를 모두 주겠다. 나무꾼 그러자 그 소식을 들은 나쁜 도둑들이 몰래 도끼를 세 개 가지고 와서 연못에 물 퍽 던졌습니다. 일부러. 그러자 산신령이 나와서 이 금도끼가 네 것이냐 해서 보여주었더니 나쁜 도둑들이 네, 그 금도끼가 제 것입니다. 그럼 이 은도끼는 네 것이냐? 네, 그 은도끼도 제 것입니다. 아니, 이 나쁜 녀석들이군 하면서 도끼를 돌려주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 욕심을 부리지 말라는 교훈이 담겨 있는 것이죠. 그럼 안녕!